네, 마플 시너지 공수 이 절대부등식 부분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백칠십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x가 영보다 큰 실수 x에 대해서 얘의 최소값이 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산술기하 쓰면은 바로 나오겠죠. 그래서 사 엑스 더하기 x분의 a는 이의 루트 두 개 곱한 거죠. 한 거보다 크거나 같고요. 자, 엑스에스 이렇게 약분되고 어, 얘 값이 지금 사 앞으로 루트 나오면서 사 루트 a 이렇게 되겠죠. 자, 얘가 이가 되어야 한다 했으니까 어, 지금 십육 에이 제곱이, 아, 십육 에이가 사가 되면 되기 때문에 a는 사분의 일 이렇게 답이 나오겠습니다. 네, 천백칠십구 번 보도록 할게요. 자, P, P 더하기 Q 더하기 R 값을 구해달라고 했고요. A, B, C 전부 다 양수라는 조건도 나와 있네요. 자, 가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A, B 곱한 게 구일 때 A 더하기 B의 최소값을 어, 물어보려고 하죠. 그러면은 자, A 더하기 B라는 것은 산술기하 또 쓰면 이 루트 에이비랑 같겠고요. 자, 에이비가 구기 때문에 어, 루트 씌우면 삼이고 두 개 곱한 건 육이 되겠죠. 그래서 최소값 P는 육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어, 얘의 최소값은 Q라고 되어 있고요. 자, 얘 전개부터 한번 해보면 일 더하기 B분의 A 더하기 A분의 사비 더하기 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그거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 자, 중간에 이 부분만 산술기하 쓰면은 이 루트 두 개 곱한 게 사니까 지금 사보다는 크거나 같겠죠. 그러면 사에다가 여기 뒤에 오 더하면은 구보다는 크거나 같기 때문에 최소값은 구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밑에 것도 한번 전개를 먼저 해보면요. 자, 전개 계속 천천히 해보면 일 더하기 b분의 a 더하기 c분의 a, 그 다음에 a분의 b 더하기 일 더하기 c분의 b, 그 다음에 a분의 c 더하기 b분의 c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고요. 자, 지금 산술기하 가능한 애들끼리 묶어볼게요. 얘랑 얘, 그 다음에 얘랑 얘, 그 다음에 얘랑 얘 이렇게 산술기하 하면은 전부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고요. 어, 그래서 얘 정리를 해보면 이 루트 두 개 곱하면 일이죠. 이 루트 일, 이 루트 일, 나머지 삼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그래서 구보다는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자, R 값도 구가 되겠네요. 자, 세 개 다 더하면 이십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천백팔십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얘의 최소값을 구해달라고 했고, 자, 전개부터 한번 해보면요. 사 더하기 사 곱하기 십육의 y 더하기 엑스와이분의 일 더하기 십육 이렇게 되겠고요. 여기 엑스와이죠. 자, 요 중간 부분 산술기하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이십 더하기 요거 두 개의 산술기하 쓰면은 루트 사 곱하기 십육 요렇게 되는 거죠. 얘보다는 크거나 같습니다. 요 값이. 자, 요거 정리를 해보면 십육이 되겠고요. 그래서 얘가 십육이니까 두 개 더하면 삼십육보다는 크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천백팔십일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얘랑 얘랑 지금 평행한다고 했으니, 자, 기울기가 평행하는 거니까 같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a가 b분의 일이랑 같으면 되고요. 그래서 에이비가 이가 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자, 얘의 최소값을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얘 한번 풀어보면 에이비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 더하기 이 이렇게 되겠고, 자, 에이비는 이라는 거 나와 있죠. 그래서 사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 이렇게 됩니다. 자, 얘만 한번 산술기하 써보면, 자, 크거나 같습니다. 사 더하기 이 루트 이에이 곱하기 b보다요. 근데 에이비가 이라는 것도 나와 있으니까 여기다 이 대입해보면 얘 값은 사 더하기 이 곱하기 이 이렇게 되니까 팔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최소값은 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천백팔십칠 번 보도록 할게요. 자, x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다고 했고요. 자, 얘를 최소값을, 최대값을 찾아야 하기 때문에 자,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x 플러스 일로 만들어 볼게요. 밑에 거를. 그러면 x 플러스 일의 제곱, 완전 제곱식으로 분모를 만들어 보면은 어, 얘가 지금 일 넘어가니까 구만큼 남겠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아래 위를 x 플러스 일로 전부 나눠보면요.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분의 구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네, 그 다음에 그럼 밑에 부분만 산술기하 쓸 수 있겠죠. 자, 요게 이 루트 두 개 곱한 거니까 구 이렇게 되기 때문에 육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그러면은 전체는 육분의 일보다는 작거나 같은 값이 되겠네요. 그래서 최대값은 b니까 b값이 육분의 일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언젠지 찾으려면 자, 얘랑 얘랑 같을 때가 되는 거죠. 그래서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구가 될 때이기 때문에 어, x 플러스 일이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 될 수 있는데 지금 x 플러스 일이라는 건 영보다 큰 양수이기 때문에 삼이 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는 이가 되면 되겠고요. 그게 a 값이 되겠네요. 두 개 더하면 어, 육분의 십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천백팔십팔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얘 값을 구해줘야 되는데 어, 앞부분부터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 보면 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더하기 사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더하기 x분의 사와이, y분의 구엑스 더하기, 어, 요 앞에 더하기 사 해줬으니까 빼기 사 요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자, 얘 값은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랑 자, 중간에 두 개는 산술기하 쓰면 되겠죠. 그래서 더하기 이 루트 사 곱하기 구 요렇게 되겠고요. 마이너스 사 요렇게 되겠네요. 자, 정리하면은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팔 요렇게 되겠고요. 자, 얘가 언제 최소값을 갖나요? 자, x가 이일 때 최소값인 팔을 갖는다는 거 알 수 있죠. 자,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면 x분의 사와이랑 y분의 사, 구엑스가 같을 때 등호가 성립을 하고요. 자, 요거 계산해보면 지금 삼 엑스가 이와이일 때 성립을 하고 엑스 이라는 거 나왔으니까 x는 이이고 y는 삼일 때 성립하겠습니다. 최소값 그리고 x값, y값 이렇게 되니까 세 개 다 더하면 십삼이 정답이 되겠네요. 네, 천백구십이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얘가 에스 원이고요. 얘가 에스 투고요. 자, 두 개 더했을 때 A 최소값을 구해달라고 하네요. 자, 기울기는 일단, 어, 얘가 마이너스 삼 콤마 사기 때문에 여기 길이가 삼, 여기가 사 요렇게 되겠고요. 자, 여기가 얼만가요? 어, 여기 길이가 기울기가 m이라 했기 때문에 어, m분의 사 하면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하면 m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삼 엠이 되면은 또 기울기가 m이라는 거 성립을 하겠네요. 지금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의 최소값을 구해달라고 했고, 자, 에스 원은 뭔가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m분의 사 이렇게 되겠고요. 에스 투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m분의 팔, 그 다음에 구 엠분의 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분의 구 엠. 어, 두 개 더 하면요. m분의 팔 더하기 이분의 구 엠 이렇게 되고요. 산술기하 쓸 수 있겠죠. 이 루트 두 개 곱하면 사 곱하기 구 이렇게만 남으니까 최소값은 십이가 되겠습니다. 네, 천백구십삼 번 볼게요. 자, 대각선 한 모서리의 길이가 육이고 부피가 백팔이라고 했고요. 대각선 길이의 최소값이라고 했네요. 그러면 두 모서리를, 나머지 두 모서리를 A랑 B라고 하고 한 모서리 육이라고 봤을 때, 자, 대각선 길이는 루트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육육 삼십육 이렇게 되는 거죠. 부피가 백팔이라 했으니 에이비 곱하기 육 한 개에 백팔 이렇게 되겠고 에이비가 십팔이란 것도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만 보면 되겠고요. 얘는 이 루트 A제곱, B제곱 이렇게 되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 곱하기 에이비니까 이 곱하기 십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십육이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최소값이 되고요. 그러면 삼십육 더하기 삼십육에 루트 씌운 게 최소값이 되기 때문에 육 루트 이가 정답이 되겠네요. 천백구십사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요 그래프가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고 한다고 했고요. 자, 그래프 살짝 그려보면, 자, 요렇게 직선이 있다 생각하고, 자, 요 값이랑 요 값이랑 A랑 B라고 한다고 하네요. 자, A 값부터 구해보면요. 자, 얘가 영이 될 때가 A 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엠엑스가 마이너스 이 엠 마이너스 삼이니까 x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m분의 삼일 때가 여기 좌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자, b 값은 x에 영 넣으면 되니까 영, 이 엠 더하기 삼 값이 되겠네요. 자, 삼각형 오에이비의 값이라 했으니까 요거 값 구해주면은 이분의 일에 이 엠 더하기 삼이랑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n분의 삼 요렇게 되겠고요. 아, 근데 어, 넓이니까 여기 길이 절대값 씌워줘야 되죠. 플러스 플러스 요렇게 된다 생각하면 되고, 자, 전개해보면 이분의 일에 사 엠, 어, 사 엠 더하기 육 더하기 육 더하기 n분의 구 요렇게 되고요. 자, 여기 산술기하 쓰면 되겠죠. 얘가 이분의 일에 이 루트 사 엠 곱하기 n분의 구 더하기 육 이렇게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에 십이 더하기 십이 이렇게 되니까 정답은 십이가 되겠네요. 여기 십이가 되죠. 여기 이렇게. 그래서 최소값은 십이가 되겠습니다. 네, 천이백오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해달라고 했고요. 자, A, B는 여기 그 뭐야 원의 방정식에 한번 집어 넣어보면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이 반지름의 제곱인 사인 거 알 수 있고, 자, x, y도 넣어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구인 것도 알 수 있죠. 자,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얘니까요. 코시 슈바르츠 쓰면 되겠죠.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 한 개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의 전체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 알 수 있으니까 집어넣어 보면 삼십육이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의 제곱이고요. 얘 부등식 풀면 육보다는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육보다는 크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최대 최소 구해보면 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이니까 십이 이렇게 되겠네요. 네, 천이백육 번 보도록 할게요. 자, 피엠분의 에이비, 피엠분의 에이비, 그 다음에 피엔분의 에이씨의 최소값을 구해달라고 했고요. 자, 피엠이랑 피엔을 내가 엑스와이라고 둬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끊어서 넓이 조건으로 한번 보겠고요. 왜냐면 어, 피엠이랑 피엔이 요 삼각형의 높이가 되고 요 삼각형의 높이가 되기 때문에 넓이 조건으로 한번 볼게요. 자, 에이비씨 요렇게 삼각형의 넓이를 볼 거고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인 삼십 도 요렇게 되죠. 그래서 이분의 삼인 거 알 수 있고, 자, 얘는요, 요만큼의 넓이 더하기 요만큼의 넓이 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먼저 에이비피의 넓이는요, 이분의 일에 이 곱하기 x 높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에이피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 삼 곱하기 y 이렇게 되죠. 자, 두 개 더하면요, x 더하기 이분의 삼 와이 한 개 이분의 삼인 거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 한 개 삼인 거 일단 하나 알 수 있고요. 자, 우리가 알고 싶은 거 한번 식 세워 보면은 x분의 이 더하기 y분의 삼을 알고 싶다고 했거든요. 자, 얘랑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 이렇게 곱해버리면 코시 슈바르츠 공식으로 이 더하기 삼의 제곱 이렇게 구할 수 있죠. 그리고 얘 값이 삼인 걸 알 수 있, 알고 있으니까, 그리고 얘 값은 이십오인 것도 알 수 있고요. 그러면 얘의 값은 얘 정리를 해보면 삼분의 이십오보다는 크거나 같기 때문에 최소값은 삼분의 이십오라고 할 수 있고, 두 개 더하면 이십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